안녕하십니까? 미국 대학 이야기의 엔디쌤 티비입니다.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학생들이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후부터 SAT 혹은 ACT 시험 같은 표준고사 시험을 보기가 어렵게 되었는데요. 이로 인해서 거의 대부분의 사립대학은 대학 지원 시 SAT 혹은 ACT의 성적을 제출하는 것이 필수가 아닌 선택할 수 있도록 Test Optional이 되었고, 특히 미국 캘리포니아에 있는 University of California 그리고 California State University 같은 학교들은 이천이십일 학년도 가을 학기에 대학을 입학하게 되는 십이 학년들에게는 모두 Test Blind가 되었습니다. 여기서 요즘 Test Optional과 Test Blind의 차이가 도대체 무엇인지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Test Optional은 쉽게 말씀드려 시험 성적을 제출하지 않아도 감점은 없으나 좋은 시험 성적을 제출하면 가산점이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반면 Test Blind는 말 그대로 시험 성적을 제출해도 이것을 입학사정에 전혀 반영하지 않겠다는 제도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Test Blind로 바뀐 유씨도 올해 좋은 성적의 시험을 제출하고 싶은 지원자에게는 지원서에 기입할 수 있게 되어 있었습니다. 이는 제출된 좋은 시험 성적은 버리지 않고 어딘가에 보관되어 있다는 말이 되며 필요하면 들여다볼 수 있다는 가능성이 존재한다는 말이 됩니다. 다시 말해 Test Blind를 사용하는 유씨나 씨에스유 혹은 Test Optional을 사용하는 타주의 공립대학 그리고 미 전국의 어느 사립대학을 지원하든지 간에 우리 학생들이 장학금과 더불어 매우 중요한 미국 대학 합격을 원한다면 SAT와 ACT와 같은 표준고사는 꼭 봐야 한다는 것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이제 어느 정도의 점수가 좋은 점수인지, 어느 정도의 점수면 대학 원서에 제출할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겠는데요. Test Optional 또는 Test Blind라는 것 때문에 학생들이 원서를 집어넣을 때 SAT 시험 점수를 넣어야 하나 말아야 하나를 두고 고민을 많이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가장 확실한 방법은 어느 학교를 지원할 것인지, 지원하는 학교마다의 합격한 학생들의 SAT, ACT 성적의 칠십오 퍼센타일과 평균 점수를 함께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칠십오 퍼센타일이라는 말의 뜻은 상위 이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점수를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합격뿐만 아니라 장학금을 원하는 학생들은 칠십오 퍼센타일의 성적이 나올 때까지, 즉 상위 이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성적이 나올 때까지 SAT 시험을 봐서 그 성적을 가지고 있어야 하겠으며, 장학금도 좋지만 합격이 첫 번째 목표인 학생들은 지원하는 대학의 SAT 평균 점수 이상을 갖고 있으면 이를 지원서에 기입하는 것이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를 몇 가지 들어보겠습니다. 제일 높은 레벨인 First Tier는 아이비리그 포함 상위 이십이 이상의 대학으로서 천오백오십 점 이상이 칠십오 퍼센타일이며 프린스턴, 하버드, 엠아이티, 스탠포드, 코넬 등의 학교가 있습니다.
두 번째 레벨인 second tier는 미 전국 이십일 위에서 오십 위까지의 대학으로서 천오백 점이 칠십오 percentile이며 유씨엘에이, 에모리, 유에스씨, 엔와이유, 보스턴 칼리지, 케이스 웨스턴 등의 학교가 있습니다. 세 번째 레벨인 third tier는 오십일 위에서 칠십 위까지의 대학으로서 천사백 점이 칠십오 percentile이며 페퍼다인, 리하이, 펜스테이트, 퍼듀, 유니버시티 워싱턴 같은 대학이 되겠습니다. 위에서 말씀드린 성적은 모두 칠십오 percentile의 성적을 말씀드린 것이고 평균 성적은 최대 오십 점 정도를 뺀 성적을 평균 성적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어느 대학을 지원하든 장학금과 더불어 확실한 합격을 보장받기 위해서는 SAT 혹은 ACT 시험은 반드시 보는 것이 좋겠으며, 시험을 보기로 결정했으면 학교 공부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계획을 미리미리 세워서 집중적으로 노력하여 가능한 십일 학년 초나 십일 학년 이 학기에 있는 삼월 달에 에스에이티와 혹은 사월에 있는 ACT 시험으로 표준고사 시험은 모두 끝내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